안녕하세요. 생활환경 7차시 폐기물 및 자원순환의 두 번째 시간, 재활용품 분리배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재활용품 분리배출의 필요성을 알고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급속한 산업화와 도시화 과정을 거치면서 폐기물의 양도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급격히 증가하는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소각 및 매립에 의존한 기존의 방식을 뛰어넘는 적극적인 해결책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1995년 쓰레기 종량제와 재활용품 분리배출 제도를 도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활용률이 낮은 이유는 재활용품의 오염 혼합 배출 때문인데요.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재활용품을 올바르게 분리배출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올바른 분리배출 팁은 환경부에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질별로 싹 분류하는 것입니다. 물티슈와 음료 용기들은 여러 재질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배출하지 생각하다가 그냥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반드시 재질별로 분리배출하셔야 됩니다. 플라스틱 본체는 꼭 이물질과 물기를 제거해 재활용품으로 배출하고요. 은박지나 뚜껑 등 분류한 것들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팁은 이물질은 싹 제거하는 겁니다. 박스에 붙은 테이프 등 종이류와 다른 재질은 제거 후에 배출해야 됩니다. 이물질이 혼합되지 않도록 접어서 배출하고요. 분리가 어려운 종이, 예를 들어 다른 재질과 혼합 구성된 영수증, 금박지, 은박지, 다른 재질이 혼합된 벽지, 종이가 아닌 부직포나 플라스틱 합성지와 같은 것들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야 합니다. 세 번째, 음식물은 싹 씻어야 합니다. 음식물이 묻은 통, 용기, 비닐 등은 물로 깨끗하게 헹군 후 잘 말려서 분리배출해야 합니다. 음식물을 깨끗이 제거할 수 없다면 종량제 봉투에 넣어야 되겠죠. 특히 음식물이 묻은 컵라면 용기 같은 경우에는 씻어도 완전하게 음식물이 제거되지 않아 재활용이 어렵기 때문에 종량제 봉투에 넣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 팁은 따로 모아서 싹 버리는 겁니다. 페트병은 내용물을 비우고 라벨을 제거해 찌그러뜨려 배출하고 투명 페트병과 유색 페트병은 반드시 따로 분류하여 배출하도록 합니다. 투명 페트병을 왜 분리배출해야 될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페트병을 깨끗하게 분리배출하면 재활용이 용이한데요. 장섬유를 뽑을 수 있는 고품질 재생원료가 생산이 가능하고 의류, 가방, 신발 등 고품질 제품 생산 시에 재생원료로 투입이 가능합니다. 재활용 시장 활성화 등 순환경제 구축에 큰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재활용품 분리배출의 필요성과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